오, loser 패션이야.
뭐야, 이거.
<laughs> Loser 패션.
아니, 이제 엉덩이 봐봐요, 엉덩이. 엉덩이 봐봐.
엉덩이? 어딨어요?
아, 엉덩이 봐봐.
어딨어? 우리 팀 어딨어?
엉덩이 없잖아. 이 엉덩이 없잖아. 이거 봐봐봐, 엉덩이. 엉덩이 비었잖아.
이거, 이거 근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아, 그렇구나. <laughs> 너무 있어.
아!
죽여, 죽여!
어, 아.
왔다.
죽여.
아, 나 살려줘!
죽여.
문희님이 나 죽인다! 빨리 살려줘!
우리 조져?
아, 빨리 살려!
우리 조져?
아! 터진다, 이씨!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터진다, 터진다, 차 터진다.
와, 저, 터진다, 터져!
어.
와, 이 총알 엄청 빨리 달아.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빨리 이거 계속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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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짜, 허짜, 허짜.
이게 죽은 거야, 안 죽은 거야?
누구야?
죽은 거죠?
저기 왔다, 저기 왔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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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laughs>
어?
왔다, 왔다, 완이 왔다. 어, 이것도 터지네?
죽여, 아님.
아, 아파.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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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같이 죽는 거 아니야?
아!
왔다, 왔다. 케이지아이님으로 왔어.
아, 왕아님 안 죽는 거네?
오, 차 불났어.
망했어.
<laughs>
뭐야.
어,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다 죽였다.
차 불났어.
이겼어?
어, 신났다, 새끼.
You didn't kill everyone. We did.
어떻게, 어떻게 이겼지? 다 죽었나?
네, 다 죽였어.
<gasps> 그래, 쓰리 킬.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열. 웬일이야?
어떻게 해야 이길까?
왜, 씨팔.
빨리 가서 꼬라박아야지. 별 수 있나, 이거.
아래 템 없나?
싫어.
동시에 가야 돼, 동시에. 동시에 가자.
다 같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꺼져.
<laughs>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아, 같은 차 탈라 그래. 아, 참.
<laughs> 다 같이 가야 다 같이.
같이 가, 같이, 같이.
어?
같이 가자며.
출발, 출발. 그래도 갔다. 그래도
출발!
아이, 그래도 멍청아, 이씨.
갔다. 오씨, 조졌다.
어?
와님 총, 와님 뭐 탔는데?
아, 그러네. 떨어,
어, 와님 아니구나.
오!
어, 도망가자.
아, 비켜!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나. 나 도망가야 돼, 나 도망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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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준비해달라고.
어, 애기.
지금 용- 용년님 뭐 탔어.
죽였어, 용남님 죽였어. 문희님 죽여!
문님, 문님이.
아! 나 떨어졌다, 에바님.
아, 이게. 아, 도망가자. 아,
이거 뭐야? 아, 저 위에 템 있다!
아니 무슨 아니 무슨 그 중장비가 드리프트가 다해?
<laughs>
아, 진짜 이거 웃기다.
이거 에버님 그거 있다. 엄청 빨리 위로 가면은 위에 있는 벽돌 같은 거 다 떨굴 수 있다.
뭐.
저 옆에 이 보여 이렇게 돌 수 있는 거 이거?
하하.
누나 막어, 막어, 막어.
아, 옆에 도는 거, 저거?
어, 이런 거.
도는 거?
응. 위에 치는 거 있어. 벽돌 같은 거.
터진다, 터진다. 좀만 더 막아, 좀만 더 막아. 터진다, 오케이.
하하.
오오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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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야, 뒤에, 뒤에, 뒤에. 누나! 누나! 뒤 쏴!
눈에 왜 안 쏴? 봐주는 거야, 지금?
나 이 엑스맨 아니야, 엑스맨.
아, 망했다.
엑스맨이야, 엑스맨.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죽여! 오케이.
아씨.
야, 날 왜 죽여?
아, 이게 차가 제어가 안 돼요.
아. 아깝다, 씨.
왔다, 왔다, 왔다. 한 대 올라왔다, 한 대 올라왔다.
어, 뭐야? 어, 잠깐만. 자, 잠깐만. 이게 뭐야? <laughs> 도망가야 되겠는데?
어머!
아, 잠깐만.
아, 근데 잘 안 죽어, 짜부시켜도.
잠깐만.
에버님 뭐해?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싸.
자.
아싸.
우리 자살.
어, 님이, 님이 스파이 같은데, 아까부터.
이 대 이야, 이 대 이. <laughs>
나 안 죽여. 나
언니님, 우리
예.
옆에 막 깔,
편이에요.
어, 죽일 수 있을까?
막 깔리고 있는데 막 보고 있어.
어.
아니야, 언니, 다른
아,
님이 스파이.
사람부터 잡고, 다른 사람 잡고, 나중에 잡아야 돼요.
뭐야. 아, 야, 중장비를 마지막에 잡아야 된다고요?
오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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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진짜.
느낌상, 다른 사람 먼저 잡고, 머신건을 먹고, 용녀님 중장비를 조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다.
오케이?
어.
어.
Good.
<laughs> 예라이.
그러면, 누구 살아 계시지? 아, 병구형님.
<laughs> 이제, 이제 용녀님밖에 안 남았어요.
병구형님을 먼저 조지고, 어? 빨리 올라가서, 올라와서 먹고, 어, 잠깐 멈춰, 차 멈춰, 차 멈춰, 빨리 멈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에버님, 죽으면.
아, 이거 왜 안 떨어져? 괜찮아, 괜찮아. 가, 같이 죽어, 이러면.
뭐야, 총알이 없었어.
총알, 총알 없어.
아, 총 없다, 총 없다.
총알이 없어?
총알 없다.
그렇다면 중장비로?
아, 진짜. 빨리, 빨리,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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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 아!
나이스.
예!
예.
We did it!
아, 총 쏜다는 생각을 못했네. 아,
나, 어, 나 왜 도면이가 지금.
<laughs> 오.
아, 야, 나만 두 명 중에 이거 다 못 죽였어.
<laughs>
<laughs>
아.
재밌다, 이거.
누나, 누나 엑스맨이야. 아무- 아무리 봐도.
아, 중- 아, 무섭다, 이거.
재밌다, 근데, 그죠?
괜찮네, 그죠?
그죠? 이거, 이거 좀 잘 만든 것 같은데?
어, 잘 만들었다.
우선, 우선 템을 좀 많이 먹어놔야 돼.
앞으로 같은 방향으로 달려.
<laughs> 아, 총알이 없어!
이 반대쪽에 많아, 반대쪽.
어, 정말 이십팔, 이백팔십 조. 반대쪽?
다 지나갔고.
저 구루마가 터지긴 하나?
터져요, 터져요.
천 번, 천 번.
근데 좀 많이 때려야 돼요.
야, 터져요, 터져요.
어. 그 네 명이서 같이, 올라오는 사람 같이 쏘면?
금방 터질걸요?
저기, 저기 왔다, 와니 왔어, 와니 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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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그래도, 그래도 컴.
우와, 우와, 우와.
<laughs>
<laughs> 왔다, 왔다! 케이더님
아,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 갔다, 갔다.
아, 갔다, 갔다, 갔다.
갔어, 갔어.
<laughs> 올라오면 지- 지시는 거네. <laughs>
<laughs> 어!
어, 무서워, 무서워서 올라오겠다.
에바님 내려야 돼! 에바님 내려! 차 터진다!
니가 차 바꿔, 차 바꿔, 차 바꿔.
아, 이거 누가, 누가 쐈어, 이거? 왜 터져?
몰라, 나 아니야.
어, 중장비 누가 썼어?
아, 절로 가, 내 거야, 미니건!
그래, 그래도 아니야?
그래도, 그럴 수 있어.
아, 그래도 스타필.
그... <laughs> 옆에서 온다, 용년님!
<laughs>
확인도 안 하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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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뭐야?
오케이.
어, 아, 떨어졌다.
뭐야?
운 좋게 헤드샷.
어디죠? 아유, 구름 한 대 죽네.
올라온다, 올라온다.
쏘나도 계속 그 틈 사이로 쏘면 죽어.
그래요?
어, 문니님 저기 올라, 못 올라왔고요.
아쉬워라. <laughs> 누구야? 어, 뮤.
저 우리가 쓸 수 있는 건가?
어서. 똥꼬바지 뭐 에바진 뒤에 숨어야겠다. 고방고방.
뭐야, 저거?
차는 뭐야? 색깔이 왜 이러지?
저 뭐에다 쓰는 거지?
저 위에 누가 막 위에 올라가나 봐.
퇴근. 난 퇴근.
문택은.
어, 누가 내려왔다.
응, 못 올라가게 해야지.
케이아님 왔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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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못 올라가게 해야 돼.
왔다. 조져, 조져, 조져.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도망갔어.
도망갔다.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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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죽여, 죽여, 죽여! 이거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오케이, 오케이.
터트려, 터트려.
오케이, 오케이.
불난다, 불난다!
<laughs> 불러, 불러.
불나는 거 아니야?
케이아님 뒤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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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살려줘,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죽어!
안 돼!
아, <laughs> 아,
아!
사요나라!
진짜 잔인해.
아, 언니 도와주려고 했는데, 아깝다.
이봐!
저, 저 밑에, 밑에 에반이 왔어요, 저기.
너무해.
차 탔네. 뛰어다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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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다닌다.
언니 어떻게 죽였어?
뭐야, 이거. 이거 뭐 어떡하라고. <laughs>
올라가, 올라가.
이거 맞나?
그냥 우리 세 명이야.
<laughs> 이거 영,
죽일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영년님이 나한테 선물해주고 갔어요, 차.
<laughs> 미안.
올라가서 타세요.
빨리 올라가세요.
일어나, 임마.
아까 핫도그 먹었더니.
핫도그?
아, 핫도그 먹었어요. 머리 자르고. 존맛. 감자 핫도그.
어, 누구래?
<clears throat> 칠뜨기 핫도그.
도망간다. 아, 탔다, 탔다, 차 탔다.
아, 왜, 아, 경구 형님 안 오셔.
아, 차 탔어, 차 탔어.
뭐 어디 있는 거예요?
아, 쫄보 형님.
안 보여.
딸피야, 딸피, 딸피. 차는 새 차야.
외관님 뭐야? <laughs> 아, 외관님.
차는 새 차야.
우리 떨어지면 죽잖아.
도망가기만 해.
아, 아, 쫄보 형님 안 올라오셔. 빨리 올라오세요.
여기 있어.
빨리 올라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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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실패, 실패.
실패.
실패했어.
아, 이 차가, 뭐가 있긴 있다, 위에.
아, 그게 내 생각에 가면 터트리면서 저걸 계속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콘크리트 같은 거. 콘크리트래. 저 뭐야, 철근?
그럼 우리 마저 죽는 거야? 어, 진짜 잔인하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위에 있어요, 뭐가.
아, 대박.
이거 끝나고 축구공 해야겠다. 축구공 재밌었는데.
아, 경규 형님 빨리 와요. 어디 계셔? 왔다, 왔다, 왔다.
오셨다, 오셨다.
그래도, 그래도, 그래.
에이,
오케이.
예.
나하.
그자. 예, down.
다운. 야.
Good boy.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 <laughs>
뭐 이제 끝난 거예요? 진작 죽었는데.
네.
아, 이제 끝난 거예요.
전략을 잘 써야 돼.
뭐야? 또 해?
이게 라운드 있을걸요? 몇 라운드였더라?
삼 라운드인가 봐. 그러면 우리 두 번 이기지 않았어요?
삼인가? 응. <clears throat> 맞아요. 그럼 삼 라운드인가 보다.
쉽다 쉬워.
사...
쉽다 쉬워.
좋아, 좋아. 가자.
잡자. 잡자 잡자. 에바님을 선두로 쫓아가야지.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에바님 뭐야? <laughs> 어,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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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그건 어딨나?
같이 죽자!
내, 내, 아!
같이 죽자!
뭐야?
뭐야? 야, 공연님 있었는데.
밟아, 밟아! 나이스.
<laughs>
<laughs>
아, 이거 터질 것 같아, 차. 터질 것 같아.
와니 어디 가셨어? 뒤로 숨었다.
와님 한 대 쳤는데, 내가.
와우! 와우!
우와.
아,
<laughs>
뭐야, 다 죽었어?
아니야, 에바님이랑 실키도 있어요.
숨었어, 여기.
에바님. 어우, 차 나가겠어.
아이고, 시봉! 아이고! 아이고, 희봉새! 아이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숨었어. 근데 어떡하지? 나 무기고 뭐도, 아무것도 없는데?
아, 그렇게 점, 높게 점프를 해서 엉덩이 터뜨릴 수가 있어?
아이씨! <laughs> 아, 와왔네. 손도끼도 찍었었는데.
그걸 어떻게 떨어뜨려?
에바님밖에 없어.
이 철근을 어떻게 떨어뜨리지?
모르겠어요. 저 위에 있어요. 폭발물 같은 거?
오!
에바님 그 뒤진다. 그거 거기 잘못하면.
저 위에도 올라가면 되는데. 아.
그러니까 저 위를,
에바님 타야 돼! 타야 돼! 에바님 타야 돼!
오!
안 타죠, 안 타죠, 안 타죠.
타라고!
아, 이거, 씨. 못 먹잖아, 총을. 아이씨. 깔려가지고 총을 못 먹어.
<laughs>
어쩔 수 없어. 차로 갖다 다시 밀어야지 뭐. 새 차 타고.
아, 잠깐만요.
헐. <laughs>
다구리, 다구리.
아깝다.
가가가가.
어디로 가? <laughs> 조심해야 돼.
엔엔시, 엔엔시스가 풀가님이에요?
네, 맞아요.
어, 나 레벨 하- 사짜리 진짜 오랜만에 본다.
<laughs> 레벨 사예요?
레벨 사야.
아, 이분들 여기 숨어 계시네.
숨어 있어서 안 된다니까?
아, 이런, 아.
뒤로 가가지고 템을 먹고 죽여야 돼.
아, 불가능해, 이거.
그러니까 숨어 있다니까? 케이자님 나, 나왔다.
아니, 만약 이 판에 지더라도 다음 판에는 우리 승이야. 죽여! 뭐야?
<laughs> 밖에 있어, 밖에 있어.
아, 설정 밖에 있는 거야? 대박.
불났다, 불났다!
와, 너무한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진짜.
아유. 아,
와.
아니, 죽이고 싶다.
랄랄랄랄랄라.
<laughs> 뭐야.
어, 사킬이야,
놀리는 거.
랄랄랄랄라.
혼자. 참.
에네시스님 왔다. 풀건님 왔어, 풀건님.
아, 아까 너무 터졌을 때 끝냈어야 되는데.
맞아, 그때 끝났었어야 되는데.
아, 아깝다.
예, 바람 각도를 어, 스마트폰 이용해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뭐예요?
아, 그래요?
예?
<laughs> 뭔,
초대가 가능합니까?
이 로봇 있나봐. 로봇.
누가, 누가 한 거예요, 방금?
광고, 광고인가 봐.
아, 뭔 소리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풀, 풀고, 풀고님 어디로 가셨지?
쉽다 쉬워. 할 수 있어.
우리 편인가, 지금?
풀바지 들어오겠어요?
네.
참 아니고?
상대편으로 갔다. 아이씨.
아, 저쪽 처음에 갔다. 에이, 죽여버려. <laughs>
오케이.
<laughs> 죽여야겠어. 안 되겠어.
다 죽여. 우리 편 아니야.
마스터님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어, 죽일 거야. 살려주지 않을 거예요.
누, 누가 왔다고?
들어왔다, 들어왔다! 저 시청자분 한 분.
어디야, 어디야?
넘어졌어, 넘어졌어.
저기, 저기, 저기 넘어졌어. 자, 주의 빨리 쏴야 돼.
어, 어. 누구 쏠라다가 중장비 터지겠어.
넘어갔어.
누구야, 쟤?
중장비 터트려, 그냥. 중장, 중장비 터트려.
와니, 뒤, 저기 탔다. 저기 중장비.
에이.
아싸, 아싸. 오, 엑소.
어, 왔다! 어, 뒤에, 뒤에!
오, 왔어, 왔어, 왔어.
풀건님이다, 풀건님. 풀건님이다.
풀고님 죽여! <laughs>
죽여, 죽여, 죽여.
아, 아파!
조져, 조져, 조져. 조져, 조져. 안 죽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터뜨려! 어, 오케이, 오케이, 터진다.
차 바꿔, 차 바꿔.
어, 경구 형님이다, 경구 형님. 아!
죽여,
어.
어, 용면님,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즐거님 차 바꿔야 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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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죽여. 용면님 빠염.
오, 나 벌칙할 뻔했어.
이거 봐. 이 시스템 우리 팀이 지, 지배한다.
이거 터진다. 중장비 터진다. 중장비 터진다.
중장비?
어, 조심, 조심. 어, 무서워.
어, 나 튀어야 돼.
어, 중간에 터지겠다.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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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티.
마스터님. <laughs> 쉽지 않죠?
운다. 우신다, 울어. 이 무서운 세계.
어, 문희님 뭐야?
문희자 어딨어?
문희님.
어, 문희님 올라갈라 그래.
문희자. 문희자. 우리, 우리 죽일라고. <laughs> 와, 철근 떨어지는 거 봐.
저 터졌어.
어, 케이저님.
잔인한 거 보소.
지린이? 괜찮아, 괜찮아. 숨어 있어야 돼.
아, 여기 숨어 있어야 돼. 숨어 있어야 돼.
좋은 거 배웠다, 아까.
우리, 우리는 못 숨을 줄 알았죠?
<laughs>
<laughs>
어, 문희님 떨어진다.
어딨어, 어딨어?
어디서 오려나? 왔다, 왔다, 왔다.
절로 가요.
경구 형님 왔다, 경구 형.
어디, 어디?
죽여, 조져, 조져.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조져요, 조져.
어!
일기장. 아, 아이, 떨어지시지.
아.
이거 큰일 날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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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왔다, 문희님 온다, 문희님.
오씨, 뭐.
오, 중장비 터졌다. 오, 문이 날란다, 날라. 날라. 오, 올라왔다. 문이 올라, 문이 때 올라왔다.
왔다, 왔다.
죽여, 죽여.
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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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쏴야 돼! 폭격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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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아, 안 돼! 보내주지 마, 집으로!
아, 아깝다. 보내줄 수 있어. 어, 꼈다, 꼈다. 꼈다, 꼈다.
오케이, 오케이, 쏴!
죽여, 죽여. 죽여. <laughs> 꼈어, 꼈어.
<laughs> 오케이. <laughs>
<laughs>
오케이, 깨졌네.
아, 한, 한 명, 한 명.
한 명, 마지막이다.
알았어.
뭐야, 다 죽었어?
<laughs>
네. 다섯 명 다 죽었어요.
뭐 골프, 골프화가 왜?
와, 우리 팀 한 명도 안 죽어서 최강팀이야. 아까 누가 그랬어요?
최강팀.
바보들이라고.
<laughs> 바보들 아니, 에바님 오시니 갑자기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차 탔어, 차 탔어.
오케이, 오케이.
올라온다, 올라온다.
차 탔어, 차 탔어.
우리 뭉, 뭉쳐있으면 안 죽겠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뒤에 좀 빠졌으면 돼, 괜찮아.
어, 날랐, 날랐다.
죽여, 죽여!
아이, 바보야.
어, 어, 죽여, 죽여! 죽여,
야, 뭐야, 이거. 아, 안 돼!
죽여, 죽여, 죽여. 아, 아껴요. 어디 꼈어?
어, 절로 가면 끼는 거야! 절로 가면 끼는 거야! 죽여! 아!
아, 씨, 대박인데, 어.
<laughs>
어, 진짜 무서워.
오,
<laughs> 진짜 무서워.
차가 걸레짝이 되는데?
미니건 봐.
오, 또 죽었어.
아, 아니, 동시에 싸우면 거의 죽었다가 봐야 되네.
그냥 거의 끝났다 봐야 되네.
또 터졌다.
뭐야?
어? <laughs> 스나 쐈어.
어? 뭐야?
어, 뭐야?
그래도 뭔데?
스나 쐈어, 스나.
<laughs> 그래도 뭐야? 스나? 스나가 있었어?
<laughs> 응. 스나 있어요, 하나.
아, 몰랐어. 그래.
니맘보 그대로 축구공 하면 졸재미겠다. 가자, 축구공.
그래도 그.